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1분 경제입니다. 23년 9주차 경제 일정 안내해드립니다. 이번 주 월요일인 2월 27일에는 미국의 제조업 제품 주문 지표인 내구재수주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2월 28일 화요일에는 미국의 잠정주택매매 건수 발표가 있으며 수요일인 3월 1일은 대한민국의 독립 기념일로 국내 증시는 휴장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CB 소비자 신뢰지수, 중국, 독일, 유로존, 영국, 그리고 미국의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발표가 있으며 독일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3월 2일 목요일에는 미국의 ISM 제조업 구매자 지수, 원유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으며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 실업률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3월 4일 토요일에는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